한 마리당 백 그램 이상 크기가 되는 전복들이에요. 어, 두 개가 손바닥 하나 다 가릴 정도면 되게 큰 거야. 손이 작은 손은 아니거든. 처음에 국물이 좀 자작하다가 쫄아서 소스들이 이제 걸쭉해지는. 허브는 다양하게 같이 전복 스테이크와 전복 내장으로 만드는 보리 리조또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
어, 아니, 몰랐어요.
음, 맛있다. 네, 안녕하세요. 요리할레오입니다. 오늘 그 요즘 여름철 보양식으로 드시고 계신 전복이 오늘 하-, 왔는데 롯데마트에서 우리 광고 들어온 거예요, 사실. 자, 우리 이제 오만 넘으니까 광고가 나, 막 들어오네. <laughs> 키우기까지 굉장히 어려운 게 뭐냐면 전복은 상처가 하나만 나도 그냥 죽어버려. 전복 중에서도 자이언트 전복이라고 해서 한 마리당 백 그램 이상 크기가 되는 전복들이에요. 이렇게 특별한 사이즈의 전복은 만나기도 힘들고 오륙십 그램짜리 그 정도 사이즈가 주를 이루고 좀 커봐야 한 칠팔십 그램 정도가 특 사이즈라고 얘기하는데 이거는 뭐 백 그램 넘으니까 특보다 더 특별한 사이즈의 전복이기도 하고 뭐 두 개가 손바닥 하나 다 가릴 정도면 되게 큰 거야. 손이 작은 손은 아니거든. 지금 롯데마트에서 자이언트 전복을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서, 그래서 오늘 전복 스테이크와 전복 내장으로 만드는 보리 리조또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크다 진짜. 전복 손질을 먼저 해야 돼. 손질 안 해갖고 왔네. <laughs> 이렇게 팔겠지. 이게 내가 수산벤처대학 십일 기예요. 대학 다니면서 정말 많은 그 어가들을 만났고 그 주변의 완도군을 중심으로. 그만 떠들게 이제. 어, 밥 먹어야지. 보통 우리 전복 사면 뻘이 좀 묻어있는 상태로 오는데 전복 자체가 관자 여기 띄는 게 어렵다고. 여기 안쪽에 여기다, 여기다 밀어서 넣는데 잘못하면 여기 손 나가. 그래서 늘 손 많이 다쳐 사람들이.
이렇게 굴칼처럼 그런 칼로 하면 안 돼요?
음. 음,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면 나와. 이게 내장하고 이렇게 붙어 있고 전복 이빨이야 이게. 응? 이렇게 이빨. 이빨하고 이쪽에 식도하고 있는 거를 이렇게 빼주면 돼. 요 밑에 부분 여기만 음식에 썰 거야. 이렇게 손질하는 것 때문에 아마 귀찮아서 안 드시는 분도 꽤 많아요. 근데 물을 좀 자작하게 해서 여기 밑에 부분만 살짝 익혀주면 엄지로 밀으면 똑 떨어져. 오레오들은 다 요리 잘하잖아. 요리를 좀 버벅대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. 자, 반신욕 한 십 초면 되시. 여기다가 어, 엄지를 놓고 밀면 쭉 하고 나와.
우와.
깨끗하게 돼.
네.
야, 다 암놈이야. 이렇게 청색이 암놈이고 이렇게 노란 게 순놈이야. 운이 좋은 놈인데 여자들 틈에 이렇게 왔잖아.
안.
랩핑해서 냉장고에. 자, 요거는 그냥 이따가 리조또 할 때 처음부터 넣으면 색깔이 다 가버려. 그래서 마지막에 갈아서 넣어주면 되는데 미리 좀 갈아 놓을까 봐. 보통은 레스토랑에서 쓸 때 이것도 체에 한번 내리는데 안 내려도 돼. 집에서 먹을 거면 그냥 이렇게 잠깐 놔뒀다가 냉장고에 이따 한 번에 긁어서 넣을게요. 리조또 할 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양파 써, 양파 쓰면 되는데 오늘 양파가 없어. 샬롯을 쓸 건데 샬롯을 구하기가 더 어렵잖아요. 오레오들은 거의 다 있겠지, 샬롯? 이건 너무 잘게 안 썰어도 돼. 쌀 양의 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넣어준다. 우리가 리조또 같은 거 할 때 쌀을 너무 많이 익히면 밥이 퍼지고 너무 덜 익히면은 안에 심 때문에 이에 붙는 그런, 그런 거 방지하려면 보리로 하면 돼요. 보리는 절대 안 퍼져. 또 보리가 갖는 탱글탱글한 식감들이 있는데 그걸 잘 살리면 전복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. 마트에 가면은 이런 게 있어요. 불릴 필요 없는 새싹보리. 와인을 쓸 건데 이게 롯데마트 단독 상품이래요. 맛있으니까 혼자 갖고 왔겠지. 나파밸리 거고 이게 헤이즐넛 향이나 이 위스키 통해서 숙성한 그런 향이 나는 와인이래요. 맛있다. 아 진짜 이 피피엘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와인 맛있어 이거. 이만 구천오백 원? 삼만 원 하지 맨날 구백 원이야. 차 빼. 금방 볶아졌어 샬롯. 쌀 넣고요. 샬롯이 너무 빨리 볶아져가지고 소금. 이게 어떻게 보면은 볶음인 것 같으나 볶음이 아닌, 우리나라 떡볶이가 볶는 건 아니잖아 사실. 떡 조림에 가깝지. 처음에 국물이 좀 자작하다가 쫄아서 전분이 나와서 소스들이 이제 걸쭉해지는, 떡볶이 한다라고 생각하고 만들면 훨씬 쉬워요. 그 국물 떡볶이 말고. 알지 뭔지. 수분이 좀 가라앉고 나면 음. 그래서 온도를 낮추고 천천히 알코올을 날려줘. 자, 알코올 좀 다 날리고 나면 육수 부어도 되는데 뭐 육수 없으면 물 붓고 나머지 거 익히면 수분은 다 날아가면 다시 뭐가 남아? 와인의 풍미가 남겠지, 그지? 자, 칼집은 반대로. 아, 이 와중에 저걸 해야겠다. 깍두기 모양으로 이렇게. 이러면 되게 질기잖아요, 원래. 이렇게 먹으면 눈 동그래지는 맛. 이게 진짜 끝내준다니까. 육질의 변화가 생기는 거야. 소리 들렸어? 첫 번째 누구? 첫 타.
응! 오도독했어, 방금.
장난 아니지? 어이없다. 식감 짱이지. 앞니로 씹어도 씹혀요.
이 전복 한 마리면 한 병 먹을 수 있어.
소주? 버터하고 올리브오일하고 처음부터 넣고 버터에 삶듯이 익히는 거. 삶는 건 안 해봤지. 응, 타임. 색깔 안 변하죠. 열은 올라오고. 여기다가 음, 우리 감자 고구마 확인하는 거죠.
약불에서 그런가 봐요.
음, 다 익었어. 이쁘지? 깨끗하지?
우와.
바삭바삭하게 튀겨지면 이렇게 얹어. 전복을 버터에 poaching을 이렇게 하잖아? 훨씬 더 촉촉하고 더 부드러워. 크림 넣고요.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. 조금 쫄고 나면은 간을 할 거예요. 와, 얼마나 맛있는데 이게. 리조또 이제 거의 다 됐어. 내장을 넣어서 조금씩 넣어서 농도가 얘로 또 맞춰줘. 걸쭉하게 내장을 넣으면. 허브는 다양하게 같이 바질, 파슬리, 딜도 넣을 거예요. 유럽 요리는 이런 허브들을 음식에 넣어서 먹고 우리는 약으로 먹잖아. 그게 다른 거지. 어쨌든 먹긴 다 먹는 거예요. 치즈 할 때는 불에 있으면 안 돼. 얘가 녹아서 바닥에 또 누룽지처럼 들러붙거든.
응.
치즈는 녹여서 바로 먹을 수 있게.
오. 어, 안에 이렇게.
이거 맛있다. 응? 음, 짱이야.
전복은
와인 한 병을 응축해서 먹은 맛이야.
음, 향 좋지.
전복이 향 있어요.
버터, 타임, 파슬리 이런 허브 향이 버터에다 녹아내리면서 이게 다시 전복으로 전달이 되는 거거든. 사실 이런 그 큰 사이즈 전복은 노량진 시장 가도 많이 없어요. 그리고 조그만 애들은 버터 poaching을 해도 그 맛이 안 살아. 그래서 이런 사이즈가 좀 큰 전복을 버터에다 천천히 요리를 했을 때 이런 깊은 풍미가 전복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복을 큰 사이즈로 써야지만 음식을 이렇게 다양하고 재미있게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. 이번에 롯데마트에서 좋은 품질의 전복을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구매해서 요리해 보시면 좋겠고요. 감사합니다.